예, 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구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예, 오늘 본문은 세 단락으로 나누어집니다. 첫 단락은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인데요. 예루살렘의 함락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둘째 단락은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로 예레미야의 석방을 다루고 있고요. 셋째 단락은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로 에벳멜렉에게 하신 하나님의 구원 약속을 다루고 있습니다. 첫 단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서 시드기야 제구 년을 언급하는데 이때는 주전 오백팔십팔 년입니다. 이 내용은 갈대아인이 예루살렘을 에워싼 사건을 보도하는 삼십칠 장 오 절과 연결되어지고 있는데요. 시드기야 왕 제구 년 열째 달에 바벨론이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가 와서 에워싸고, 이어지는 이 절에 보면 제십일 년 넷째 달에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바벨론이 일 년 육 개월에 걸쳐서 예루살렘 성을 에워싸고 공격하며 마침내 함락시켰다는 것입니다. 물론 삼십칠 장 오 절 말씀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때 애굽이 잠깐 와서 바벨론이 잠깐 물러나긴 했지만 그러나 곧 이어 돌아와서 계속해서 예루살렘 성을 에워싸고 마침내 일 절과 이 절의 그런 말씀 보았듯이 일 년 육 개월 동안에 그 기간 동안 이스라엘의 남유다가 방어를 했다고 하는 내용이 이 절까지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이것을 통해서 보자면 유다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대로 바벨론에 항복한 것이 아니라 일 년 육 개월 동안 항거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절에 함락되었더라 라고 하는 그 단어가 있는데요. 이 단어는 어, 전쟁과 관련한 문맥에 사용될 경우 항복이나 협정에 의해 성이 적의 수중에 평화적으로 넘어가는 경우가 아니라 치열한 전투를 통해 처참한 피해를 당한 후 성의 소유권이 박탈당하는 경우에 사용되어지는 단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복이 아니라 철저한 항거를 했지만 어, 바벨론에게 어, 처참한 피해를 당한 후에 어, 함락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이 절에서 말하고 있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특별히 어, 이 절에 함락되니라 이 단어를 공동 번역이나 표준 새번역 등에서는 뭐라고 번역하였냐면 성벽이 뚫렸다라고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바벨론 군사들은 예루살렘 성을 함락하기 위해 북쪽으로 공격에 들어와서 예루살렘 성의 북쪽 벽을 무너뜨리는 것으로 보인다라고 어떤 성경학자들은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이 절까지의 내용을 통해서 볼 때 유다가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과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자신들에게 주어진 바벨론을 통한 하나님의 징계를 거부하고 또다시 불순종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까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바벨론에게 항복하라고 수도 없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오늘 유다가 일 년 육 개월 동안 이 버텼다는 것은 항복이 아닌 항거를 했다는 것이고, 이것은 곧 하나님께 불순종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무리 아닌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그렇게 쉼없이 말씀하셨으면 자신의 뜻을 내려놓고 따랐어야 합니다. 성전 불패 그리고 유다 불패 이런 것은 없습니다. 이미 그들의 삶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졌는데 무너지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성벽이 있다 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튼튼한 성벽 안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져버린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 이미 함락된 거나 마찬가지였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결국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물리적인 예루살렘 성벽도 함락되어지고 맙니다. 불순종의 결과는 함락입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겉으로 보기에 아무리 잘 나가고 한다 할지라도 우리 자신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면 그 인생은 곧 함락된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사는 방법입니다. 이어지는 삼 절에는 예루살렘이 함락되어 바벨론의 왕의 모든 고관이 중문에 앉으니라고 나옵니다. 이것의 의미는 이렇습니다. 총사령관 느부사라단이나 궁중장관 네르갈 사레셀이 내시장, 즉 환관장인 살스김이나 직책이 정확하게 기록되지 않은 삼갈네부와 함께 중문에 앉은 것으로 보아 이들은 바벨론의 핵심 권력층이었을 것입니다. 중문은 예루살렘 성내를 두 구역으로 분할하는 역할을 하는 출입구로 생각되어지는데요. 바벨론의 고관들이 성 중앙으로 들어가지 않고 중문에 앉은 것은 성 안의 형편을 살피기 위해서이기도 했지만 권력을 상징하는 중문에 앉음으로써 예루살렘 성이 바벨론의 수중에 완전히 넘어갔음을 과시하고자 하는 의도에 따른 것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바빌론 왕의 고관들이 중문의 자리를 하고 앉은 자리를 여기에 앉은 사건을 여기서 기록한 것은 보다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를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곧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하신 내가 북방 왕국, 왕국들의 모든 족속들을 부를 것인즉 그들이 와서 예루살렘 성문 어귀에 각기 자리를 정하고 그 사면 성벽과 유다 모든 성읍을 치리라 라고 하신 예레미야 일 장 십오 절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었음을 확연하게 입증하는 표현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작이 곧 끝입니다. 우리 인간들의 말의 시작은 말 그대로 시작이고 끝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오리무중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시작이 곧 끝입니다. 시작이 곧 결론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시고 언약에 충성되이 그 언약을 이루시는 그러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이어지는 사 절 이하 칠 절까지는 시드기야가 자신의 목숨을 부지하기 위하여 밤중에 성을 버리고 도주하였으나 체포되어 느부갓네살 왕 앞에 끌려가 수욕을 당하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는 예루살렘 성을 함락하고 바벨론의 고관들이 중문에 앉아있는 것을 보고 그들의 모습과 상반되게 움직이는 유다 사람들의 행동이 이어집니다. 한 단어로 말하자면 도망입니다. 유다의 시드기야 왕과 모든 군사가 바벨론 고관들을 보고 밤에 도망합니다. 도망 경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왕의 동산길을 따라 두 담 샘문을 통하여 성읍을 벗어나서 아라바로 갔더니, 본문에서 이 왕의 예루살렘 성 탈출 경로를 이렇게 자세하게 밝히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야반 도주하는 왕의 구차스러운 모습, 수치스러운 모습을 부각시키기 위함일 것입니다. 이러한 도주행위는 바벨론 왕에게 항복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어기는 불신앙적 행동이었습니다. 항복하라고 했는데 항거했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이제 항복을 정말 하지 않은 그런 상황 가운데서 어쩔 수 없이 점령이 됐다라고 한다면 이때라도 항복을 바벨론 왕에게 해야 되는데 그런 제스처를 취하지 아니고 오히려 도망가는 그러한 모양을 보입니다. 이 모습은 자신의 백성을 버리고 한밤중에 비겁하게 도망하는 지도자로서의 자질이라고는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심히 부끄러운 행위이기도 하였습니다.
혹자는 시드기야 왕이 예루살렘 성의 남쪽 문을 통해 탈출한 것은 요단 건너편으로 가서 암몬 왕에게 원군을 요청하기 위해서였다고 주장하기도 하지만, 그러나 어떤 의도에서 그가 이러한 행동을 취하였던 그의 모든 행동은 바벨론에게 항복하라는 하나님의 뜻과는 거리가 먼 것으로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도망한 그들의 결과는 무엇이었습니까? 오 절 말씀에 보면 갈대아인의 군대가 그들을 따라 여리고 평원에서 시드기야에게 미쳐 그를 잡아서 데리고 하맛 땅 리블라에 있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로 올라가매 그를 신문하였더라라고 오 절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즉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붙잡히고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 앞에서 신문을 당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 절 마지막 절에 신문하였더라라고 하는 이 말씀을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그리고 왕이 그에게 법령을 말하였더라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법령을 이 시드기야에게 이야기해서 네가 이 법대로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이 느부갓네살 왕이, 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어, 시드기야에게 알려주었다라고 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은 유다 왕 시드기야에게 그가 어긴 법률 조항과 그에 상응하는 처벌이 무엇인지를 말해 주었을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시드기야는 원래 느부갓네살이 바벨론의 법에 따라 세운 분봉 왕이었으므로 왕이기보다는 신의, 신하에 가까운 자였습니다. 이미 바벨론에게 완전히 멸망당하진 않았지만 그러나 이미 바벨론이 와서 남유다를 거의 정복한 상황이고, 그리고 왕들을 세웠던, 함부로 왕을 폐하고 또 세웠던 그런 경력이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것으로 볼 때 이미 느부갓네살 왕에게 있어 이 시드기야는 시드기야는 분봉 왕의 그런 상황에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이 시드기야가 애굽 왕과 동맹을 맺고 바벨론 왕인 느부갓네살에 대항하여 반바벨론 정책을 쓴 것은 반역죄에 해당하는 것이었습니다. 고대 왕정 사회에서 이러한 경우에는 사형 외에 다른 것이 없었는데요. 신문하였더라라고 하는 이 내용이 이러한 배경하에서 이 느부갓네살 왕이 시드기야에게 그 법령을 말하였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신문을 받고 난 후 수욕을 당하는 내용이 육 절과 칠 절에 이어집니다. 아까도 함께 말씀을 읽었는데요. 참 어, 인간적으로 비참한 상황이 아니라 할 수 없는 그런 어, 지경에 이르는 시드기야를 보게 됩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은 시드기야에게 내릴 수 있는 가장, 가장 처참한 형벌을 내립니다. 먼저 시드기야의 눈앞에서 그의 아들들과 신하들을 죽였습니다. 다음으로 시드기야의 두 눈을 뽑아서 그가 이 세상에서 마지막으로 본 것이 아들들과 신하들의 죽음이 되게 했습니다. 눈을 잃어버리기 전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본 장면이 자기의 아들이 죽는 장면이었고 자기의 신하들이 죽는 장면이었다고 한다면 이 기억이 얼마나 오래 갔을까요? 차라리 자기 자신이 먼저 죽는 것이 나을 만한 그런 상황인데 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러한 자비를 허락하지 않았다라고 한 사실입니다. 아무리 적이라도 한 나라의 왕이었기에 최소한의 예우라도 하는 것이 음? 어, 상례였지만 바벨론 왕은 그것조차 거부했던 것입니다. 오히려 시드기야의 눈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죽였고 친히 그의 눈을 뽑는 잔인한 형벌을 주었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해 시드기야 왕은 인생들 가운데 가장 비극적이고 수치스러운 그 비참한 일을 겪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드기야를 바벨론으로 끌고, 끌고 가려고 사슬로 결박했습니다. 역사가들의 증언에 따르면 바벨론으로 끌려간 시드기야는 극도의 정신적 육체적 고통을 당하다가 감옥에서 죽어갔다고 합니다. 느부갓네살이 이처럼 왕자들과 유다의 귀족들을 죽인 것은, 비참하게 그들을 죽인 것은 그들이 바벨론에 끝까지 대항한 것에 대하여 형벌을 가하기 위함이며, 이에 대하여 그들이 구심점이 되어 다시 바벨론에 대항하는 세력을 구축하려는 시도 자체를 미리 봉쇄하기 위해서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그런 내용이 있는데요. 이것은 그러나 본질적으로 느부갓네살의 뜻과 상관없이 거듭 회개를 촉구하고 바벨론에 항복할 것을 권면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데 대한 하나님의 심판임이 명백합니다. 이러한 사실은 시드기야가 당하게 될 치욕적인 말로가 이미 에스겔 선지자에 의하여 예언되었다는 점에서 선명하게 드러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에스겔 십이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을 보면 무리가 성벽을 뚫고 행장을 그리로 가지고 나가고 그 중에 왕은 어두울 때에 어깨에 행장을 메고 나가며 눈으로 땅을 보지 아니하려고 자기 얼굴을 가리리라 하라. 내가 또 내 그물을 그의 위에 치고 내 올무에 걸리게 하여 그를 끌고 갈대아 땅 바벨론에 이르리니 그가 거기에서 죽으려니와 그 땅을 보지 못하리라. 시드기야 왕에 대한 예언이 에스겔 십이 장 십이 절 십삼 절을 통해서 볼 때 이 느부갓네살의 뜻과 상관없이 이 시드기야가 당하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명백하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입니다. 육 절과 칠 절은 왕과 왕의 자녀들과 귀족들이 당하는 것을 기록하였다면 이어지는 팔 절부터 십 절까지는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갈대아 군인들에게 당하는 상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의 군사들은 성전과 함께 왕궁과 예루살렘의 모든 집을 불사르고 예루살렘 성벽을 무너뜨렸는데 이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열아홉째의 오월 칠일이었습니다. 열왕기하 이십오 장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시점으로 보면 이렇다는 것입니다. 이는 예루살렘 성전이 함락된 지 한 달 만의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왕의 자녀들과 귀족들이 당하고 난 이후에 팔 절부터 십 절까지의 내용은 함락 이후 한 달 만에 이루어지는 그런 참상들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왕궁과 백성의 집이 불살라지고 예루살렘 성벽이 헐어졌습니다. 갈대아인들이 왕궁과 백성들의 집을 불살라 버렸다고 하는 것은 여기에서 그들의 만행을 지적하기보다는 처참하게 파괴당한 건물들의 모습을 통해 이런 비극을 초래한 시드기야 왕과 백성들의 불순종을 고발하는 데 강조점을 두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그림처럼 이렇게 자세히 묘사한 이유가 시드기야 왕과 백성들의 불순종을 고발하기 위한 그러한 시각적 장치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또한 이런 파괴에 대한 강조는 불순종한 자를 반드시 심판하시겠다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며 그 심판은 매우 준엄하고 그리고 철저하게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포로로 끌려가고 오직 빈민들만이 유다 땅에 남겨지게 되었습니다. 무엇 때문에 유다 전체가 이런 비참한 상황에 이르게 되었습니까?
계속해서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고 있고 예레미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고 있지만 한마디로 하자면 왕과 신하들 그리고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결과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예레미야 삼십이 장 삼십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내용 때문입니다. 그거, 거기에 내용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백성들 간에 저지른 행악들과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행한 우상 숭배와 그들의 가증한 행위들 때문이다라고 말입니다. 단순히 우상 숭배만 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한 그 태도들이 백성들 간에 저지른 행악들로 공의롭지도 않고 정의롭지도 않은 그들 간의 그런 삶의 형편없는 모양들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셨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입니다. 이제 십일 절 이하 오늘 본문 이후에 사십 장 육 절까지에서 예루살렘 함락 이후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일어난 일을 집중 보도하며 삽입기사로 예루살렘 함락 이전에 에벳멜렉에게 주어진 예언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이어지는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어, 두 번째 단락인데요. 이 두 번째 단락은 예레미야의 석방을 다루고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사령관 느부사라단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예레미야를 선대하고 해하지 말며 예레미야가 말하는 대로 행하라고 합니다. 그러자 모든 고관들이 신경 쓰는 모습이 나오고 예레미야를 감옥 뜰에서 나오게 하는 내용이 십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당시 예레미야는 감옥들, 즉 근위대의 뜰 안에 있던 임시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예레미야가 이처럼 수감된 것은 유다 왕 시드기야에게 바벨론과 싸우지 말고 항복하라는 하나님의 뜻을 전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진실되게 전했다는 죄 아닌 죄목으로 예레미야를 감옥에 가둔 것은 하나님을 아는 유다 왕이었습니다. 반면 그대로 갇혀 있었더라면 예루살렘 성 안에서 일어나는 전투나 어떤 어려움들로 인해서 목숨을 잃을 수도 있었던 예레미야를 감옥에서 꺼내게 해서 살게 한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 이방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 왕이었습니다.
살려야 할 것 같은 사람은 죽음의 지경에 놓고 죽여야 할 것 같은 사람은 오히려 이 예레미야를 살게 하는 그런 일을 하게 되는 이상한 내용이 펼쳐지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볼 때 우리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이 오묘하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나를 살릴 것 같은 사람이 나를 궁지에 몰아놓고 나를 힘들게 할 것 같은 사람이 오히려 나를 살려냅니다. 사람의 겉모습에 마음을 빼앗기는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의탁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다랴에게 데려가게 하여 그 백성 가운데서 살게 합니다. 그다랴는 여기에 총독으로 바벨론 왕에게 총독으로 임명되어져서 유다를 다스리게 할 그런 사람인데요. 이 그다랴에게 데려가게 하여서 이 예레미야가 안전하게 백성 가운데서 살게 합니다. 방금 말씀드린 바와 같이 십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는 예레미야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느부갓네살이 사령관 느부사라단에게 내린 특명을 통해 시위대의 뜰에 있는 감옥에서 구출되었음을 밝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에 이어지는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감옥에서 예레미야가 구출되기 이전 그곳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한 사건에 대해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일 절까지, 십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내용보다 앞서는 내용이 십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내용인데 오늘 이 저자는 오히려 거꾸로 시점을 오히려 바꿔서 십오 절에서 십팔 절의 내용을 뒤에 기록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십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에 주어진 이 계시는 왕궁 내신 구스 사람 에벳멜렉이 시드기야 왕에게 간언하여 진흙 구덩이에 갇혀 목숨이 위태로웠던 예레미야를 훨씬 더 안전한 시대의 뜰에 있는 감옥으로 옮길 수 있게 해주었던 삼십팔 장 칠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사건과 관련된 것입니다. 내시 에벳멜렉의 도움으로 구덩이에서 감옥들로 옮겨진 예레미야에게 에벳멜렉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시가 임하였던 것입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전에 임했던 말씀을 예루살렘이 멸망을 언급한 이후에 기록한 것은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듯이 시간의 흐름을 무시하는 배치이지만 이에는 분명한 의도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이는 시드기야 왕과 그의 신하들처럼 하나님의 선지자와 그를 통해 전해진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 사람들은 멸망하지만 에벳멜렉처럼 하나님의 선지자를 선대하고 돕는 사람은 반드시 구원을 받는다는 사실을 더욱 효과적으로 대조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시간적 순서를 무시하고 배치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십오 절까지 십팔 절까지의 내용을 조금 자세히 살펴보면요. 에벳멜렉에게 하신 하나님의 구원 약속을 다루는 세 번째 단락인데요. 요약해서 보자면 예레미야가 감옥들에 갇혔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합니다. 그 내용은 구스인 내신 에벳멜렉에게 전하란 내용입니다. 첫째, 이 성에 재난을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라 한 그 말을 이루시겠다는 것입니다. 이미 이 말이 있어졌고 본문이 기록되어지는 이 시점에서는 예루살렘 성이 이 멸망한 시점이기 때문에 아마도 구스인 내시인 에벳멜렉은 더욱더 하나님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자기에게 하신 그 말씀을 하나님이 이루신 것에 대한 이미 확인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둘째로, 내가 그날에 너를 구원하겠다. 에벳멜렉 너를 구원하겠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에벳멜렉의 목숨을 구원하시겠다는 분명한 의지를 나타내신 것은 에벳멜렉이 예레미야의 생명을 구해 주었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단순히 예레미야를 살려내는 선한 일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구스인 내신 에벳멜렉을 반드시 구원하겠다라고 약속하신 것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에벳멜렉이 예레미야를 구원한 이 행동은 무엇을 증명하는 거냐면 예레미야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라는 사실을 확신하였고 그리고 예레미야를 보내신 하나님을 신뢰하였다는 믿음의 표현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십팔 절 본문에 하나님께서 에벳멜렉을 구원하시는 이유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말씀하시는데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였기 때문이라고 분명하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즉 구스인 내신 에벳멜렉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고 믿음에 합당한 태도를 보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만 가능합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이지 단순히 하나의 행위 때문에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건강을 잃었다고 해서 경제적으로 어려워졌다고 하는 것이 무너진 삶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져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상태로 살아가는 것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무너진 삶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모시고 우리는 그분의 백성으로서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가장 복되고 위대한 삶이라는 것들을 우리 모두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모두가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느부갓네살을 통해서 유다를 심판하신 하나님, 또 느부갓네살을 통해서 예레미야를 보호하신 하나님을 봅니다. 아, 시드기야를 통해서 어, 백성의 죄를 또 지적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또 순종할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는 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서 시드기야처럼 살아가는 우리가 되지 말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전혀 무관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지 않도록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쌓아가는 어리석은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지 않도록 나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내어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믿음 있는 구스인 넷인을 향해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말씀하시며 전쟁의 날에 그 칼에 죽지 않게 반드시 구원하시겠다고 하나님의 약속이 오늘을 살아가는 믿음 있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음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믿음대로 오늘 하루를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오늘 주일 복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예배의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